예, 안녕하십니까. 오경주입니다. 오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입니다. 이 사경주 잠깐 보면 우리가 이제 저는 십이 일 난데, 아, 십이가 너무 늦었어요. 삼 착 다 딱 사 착 갖다 대지. 너무 늦게 치고 오는 바람에. 근데 이제 우리 민태민 의원은 사삼 단통 십 점 이 배. 그래서 민태민 의원하고 통화하면 참 재밌어요. 이렇게 참 단통을 맞춰주기도 하고 참 재밌습니다. 이 삼, 육 회한 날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. 초반에 무리해서, 무리하면 안 된다. 좀 잡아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, 이 삼 번하고 십일 번, 칠 주번하고 된 게 제일 좋은데, 실제로 따지면 육 회한 날들이 선행이 더 낫죠, 힘이 초반은. 근데 이제 김효정 기수가 잘 타줬어요. 잘 타줘가지고 이 막판 좀 초반에 이제 잘 십일 번을 따라가면서 무리하지 않고, 뭐 그냥 놔두면은 뭐 삼, 십일 번을 능가하죠. 능가하는데 그러면 이제 막판에 이제 힘이 밀리니까 초반 잘 잡아주면서 이 김효정 기수의 유쾌한 날들 이 첫 번째 처음, 처음에 초반에 무리하지 않고 제어를 잘하면서 경주 전개해서 막판에 이 치고 올라오면서 첫, 이 첫 승이 아니죠. 두 번째 이제 이승이죠. 경주 전개를 했던 경주였습니다. 십이 번 매직 타이드 문성이 계속 계승했는데 너무 뒤에서 붙었어요. 조금 붙었습니다. 아쉬운 그런 경주였습니다. 자, 오경주. 이번도, 이번 경주도 또 민태민 위원 또 한번 또 얘기를 들어봐야죠. 또 좀 있으면 전화가 오면은 또 여러분들과 같이 또 대화를 해보는 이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오경주 피디에프를 보면서 또 우리 같이 설명을 하다가 아, 민태민 위원이 전화 오면은 같이 또, 어, 경마 아카데미 또 공부를 해보는 시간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디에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경주는 천칠백 미터 지구력이 과연 어느 정도 되느냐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경주에서 보면 이 승군마가 이, 이 사 번 러닝 넘버원, 그 다음에 이 십이 번 티즈 바, 바, 바로우즈, 그 다음에 일 번 불화산, 요 세 마리가 이제 이 승군마입니다. 그 전에 뭐 승군했던 말들인데, 근데 이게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승군마를 좀 싫어하는 그런 게 있지만, 이번 경주에서는 또 이 직전 경주에 천삼백을, 천칠백을 뛰어본 마, 마필들이죠. 이 십이 번만 이제 그 직전에 이제 그 천삼백을 뛰고 선, 선성을 하며 승군을 했습니다. 근데 이번 경주에서는 이 러닝 넘버원, 경부도령은 뭐 이 이번 경주에 가장 선행이 발빠르게 나갈 말인데, 이 끝걸음이 한 걸음이 참 좀 아쉬운 이 경부도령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아, 일단 이렇게 일단 먼저 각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행마로는 삼 번, 이 번 정도가 이제 가장 빨리 나가면서 경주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겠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는 항상 천칠백은 이 바로 코너가 도니까 항상 초반에는 이 이백 미터 기록이 좀 천칠백 미터는 좀 늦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거 뭐 늦나 그런 게 아니고 요 코너니까 초반에 무리하게 추진을 하지 않죠. 그래서 이 천칠백 미터의 이, 이 일하롱 타임이 조금 늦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선의평으로는 어, 팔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그 다음 추입형으로는 십 번, 일 번, 오 번, 칠 번, 구 번, 십일 번 이렇게 이제 막판에 치고 올 말들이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보면 구 번 호킹, 이 말이 상당히 그 추입이 좋은 말이죠. 이 호킹이 우리 예상에는 눈여겨볼 말로 이렇게 잡혀 있죠. 근데 여기 조금 짧은 맛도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좀 끝걸음이 좋은 게 상당히 오늘 한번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여기도 이제 오늘 일 번 불화산, 이거 몰로 기수인데, 이 요건 이제 이혁 기수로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이제 필기 같이 하시고, 제가 하면은 같이 이제 필기를 하는 빨간 사인펜 항상 <laughs> 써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이제 필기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이 부담 중량은 오십사 그대로입니다. 이게 직전에 몰로 기수가 기승이가 선승을 하면서 천칠백 명 하면서 승군을 했죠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 점 오 킬로그램를 이제 그 부담 중량을 감량을 이 점을 바꿨죠. 이번에 포인마로는 이제 칠 번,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 경부도령 먼저 얘기를 하고 가죠. 경부도령도 전 전체적으로 보면 이 선행을 다 이게 바꿔 있습니다. 이, 이 기록은 천칠백인데 십사 초 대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아, 천칠백 미터는 초반 이백 미터 기록이 그렇게 빠르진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, 여기서 일단 경주 전체 경주 전개를 보면 계속 선행을 받아서 앞장서서 경주 전개를 했죠. 오늘도 뭐 변함없이, 아, 경부도령이, 어, 이 선행을 나갈 것입니다. 경주 앞장서서 쭉 경주 영 코너까지 이렇게 돌면서 계속 가다가 이 막판까지 잘 질주를 해주기를 기대합니다만 조금 한, 한 걸음이 조금 아쉬운 게 있죠. 그래서 여기 한 삼 착하고 삼 착 이제 직전 여기서는 이제 후착을 잘 했으면 환환시켜서. 근데 요 경부대로의 자마입니다. 경부도령. 이 경부대로가 이 매니피의 예, 자마라고 얘기했죠. 이 매니피의 자마인데, 예, 그러니까 경부도령은 매니피의 손자가 되죠. 손자. 손자가 되니까 이 여러분들이 예, 그런 참고하시고, 이게 혈통은 매니피의 혈통을 갖고 있다. 이 매니피가 항상 이 선행을 잘 나가는 마필인데, 경부도령 오늘 경주를 계속 이끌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번 금성세계가 이제 따라가고 뭐 이렇게, 예, 같이 이제 선두권으로 가-, 같이 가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경주 전개는 그렇게 되겠고, 이 오늘 칠 번과 팔 번 요 마리 두 마리가 이제 오늘 또 이제 그 포인마죠. 예, 포인마. 팔 번 일보동청 럭키 어피 이제 그 포인마입니다. 그래서 두 마리가 포인마고, 오늘 우리 예상이 아까 예, 호크의 안토니오 기수, 지난번 송재철 기수가 기승을 하였지만 오늘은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하면서 영 점 오 킬로그램를 부담 중량했는데 호크가 이제 안, 잡았는데 호크의 영광, 영광. 이 말도 지난번 전형적인 이 말 이제 추임마, 이제 추임마 이제 초반에는 뭐 그렇게 맨 후에 가다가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 이 추임력이 엄청나죠. 그래서 이, 이 말이 이제 대표적인 이 추임, 오늘, 오늘 출전 말 중에 대표적인 추임마라서 오늘 상당히 이 그 걸음을 기대되는 말입니다. 근데 나이가 지금 이십칠 점 여섯 살이면 이제 저 중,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중년을 넘어서죠. 그, 오늘 그래도 우리 그 기본적인 그 걸음을 보이는 마필이다라고 해서 이 복병감은 충분히 됩니다. 그리고 십 번 이 쿠레레쿠스, 이철경 기수가 지난 멀로 기수였는데 이 쿠레레쿠스가 이제 오늘 보면은 직전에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이제 이런 게 이제 이렇게 승군하면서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승군말이 사 번 러닝 넘버, 우리 머리 잡았죠. 그 다음에 일 번 불화산, 그 다음에 이제 그 십이 번 이 티즈 바로즈, 그건 천삼백 승군했는데, 에, 승군말들을 그동안 경험해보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무너지는 이 승, 한 등급의 차이가 그만큼 크다는 얘기죠. 예, 그래서 이 승군말을 이번에 빼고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도 해봤는데, 아, 이 승군말 빼기엔 좀 애매한 이 그런 경주예요. 그래서 승군말은 이, 이 사 번은 가지고 가야 되겠다. 이 보니까 이 사 번 러닝 넘버원이 이제 그 이 막판 육주가 또 빼요. 그리고 이 말은 막판 뭐 추, 추입도 되지만은 선입형, 좀 따, 선두만 따라가다가 예, 직선주로 해서 이제 이 영권을 돌면서 치고 올라오는 이 그런 형태의 마필이죠. 그리고 테이크 차지 인디 이 참한데, 아까도 내 테이크 차지 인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, 한 이 년 동안 우리, 우리나라에서 종로마를 활동하다가 다시 미국으로 이제 다시 이제 갔습니다. 갔는데 이 몰라 이 테이크 차지 인디를 잘못 팔았는지 아니면 뭐 약속이 되는지, 그런데 그 속내까지 내가 알 수는 없지만 하여간에 이 년 동안 종로말 활동하다가 다시 미국으로 갔다. 이 테이크 차지 인디의 활동이 상당히 네, 걸음이 좋다. 그래서 오늘 사 번을 가져가는 것이 승군마이지만 그래도 가지고 가는 것이 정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이 뭐 개별 가격을 한 육천만 원 같습니다만은, 이번 경주에도 이제 민태민 의원이, 어 지금 이 사십오 분이니까 십오 분 남았으니까 아직 민태민 의원이 아, 녹음도 하고 이제 해야 되니까 조금 이제 이따 시간, 시간이 오겠죠. 그리고 이제 티즈 바로 이제 십이 번도 이 지난번에 천삼백 뛰면서 이 승부를 했죠. 이 선승을 하면서 승부를 했는데, 오늘도 이 말이 아직 이 보면은 십이 번 티즈 바로우즈는 이 승군을 했지만은 지금 아직도 이전 십마입니다. 이전 한 번, 두 번 뛰어가 일, 이 착, 일, 이 착 두 번 했죠. 했는데, 어, 이 빅투아르 기승 오늘 기승합니다. 기승하는데 이 말이 아직 그래도 상당히 걸음이 이 발전 기대되는 마필이다. 그래서 오늘 처음 이제 지난번에 천삼백 뛰고 오늘 천칠백을 썼지만은 이 앞으로 천칠백도 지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말. 이 오백이십 킬로미터 나가니까 이 말이 체구가 상당히 이, 이 주폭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십이 번이 오늘 상당히 이 걸음도 좋아지고 해서 이 십이 번이 비록 승군마지만, 그리고 아까 사 번도 러닝 넘버원도 승군마고 십이 번도 이 승군마인데 가져가야 되죠. 아, 자, 민태민 이런 전화 왔네요. 자, 한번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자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민태민입니다.
아, 좋았습니다. 사경주 단통.
예, 예,
<laughs> 아주 우리 민태민 위원 아주 그냥 좋아요. 예.
예, 이번 오경주는요, 이거, 예, 바로 갈게요.
예. 오경주도 예, 또 한번 부탁합니다. 예. 예.
오경주 자체가, 저는 이거 그냥, 아, 지금 지난번에 나름대로 조금, 나름대로 조금 잘 뛰었다고 하는 게 삼 번 경부도령, 사 번에 러닝 넘버원, 예, 그리고 구 번에 호크의 영광.
예. 네. 예. 예.
이 세 마리가 이제 천칠백에서 나름대로 좀 선전을 했죠.
네, 그렇죠.
어, 근데 제가 지금 불러드린 세 마리는 에, 제 마번에 없습니다.
예. 예, 예.
세 마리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그냥 능력이 없는 말로 보고 있습니다.
예, 그래요. 아, 그래요? 예.
그나마도 러닝 넘버원이 지난번에 뛴 게 좀 걸음이 혹시 터졌나 싶기도 한데 상대를 보니까요, 진짜 거의 뭐 허접한 상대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음, 요번이 아마 검증의 무대인 것 같아요.
예. 예. <laughs> 예.
어, 그리고 기록에는 속지 마십시오.
예.
뭐 지난번에 러닝 넘버원이 오십일 초 플랫 잘 끊었는데 그날 주로 빠르기가 삼 위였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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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십이월 중간 중순 정도가 기록이 어마어마하게 빨랐던 그 구간이었어요.
예.
십이월 말부터 이제 일월 초 이렇게 해서 점점 기록이 늦어졌었는데 제일 빠른 주로였습니다, 최근에.
예.
그래서 러닝 넘버원도 그냥, 예, 좀 검증이 필요하다, 아, 이렇게 정리하면서 축은, 에, 외곽의 십이 번 티즈 바로우즈로 갈게요.
예, 예. 아, 예. 예, 예. 예. 아, 예. 그래요.
아직 싱싱하죠. 얘 단점이 있다라면은 딱 하나예요.
예, 그렇죠. 예.
바로 직선에서 안으로 좀 기대는 단점이 있더라고요.
예. 아, 예, 그래요. 예.
그것 빼곤 다 좋아요. 모래 맞아도 뛰고, 어, 데뷔 전에는 깡바닥에 있었는데 이전째 보면은 스피드도 보강이 됐고 체구도 한 오백이십 킬로미터 나가고 예, 몸놀림이 뭐 뻣뻣한 말도 아니고 딱 하나 그 기대는 단점이 코너 네 개짜리를 처음 뛰는 말이 어떤 식으로 이제 레이스를 풀지가 관건인데, 이 정도 편성이면 뭐 외곽을 그냥 시원하게 한번 에, 무빙을 떠서 어, 능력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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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네. 음, 예,
그래서 십이 놓고 가는데 주력은 에, 역시 아직 더 보여줄 걸음이 있는 열하나 텐배거입니다.
예, 예, 예. 아, 그래요. 텐데.
열하나 열둘이 제 오두마번 이제 일, 이 착 잡아놓은 말들인데, 현장에서 어, 텐배거가 체중이 조금 덜 나가는 말인데 오늘도 체중이 좀 빠졌어요.
음, 네. 예. 아, 그래요. 예.
아, 그 때문에 제가 십이 놓고 앞만 봐도 둘이 같이 추입을 하면은 오백이십 킬로그램하고 오백, 아, 사백사십 킬로그램짜리가 같이 날라오면은 아무래도 예, 오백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좀 낫다고 봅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십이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일 번, 예, 천칠백 외곽이 불리한 거 저도 알고 있지만은 능력으로는 십이 번, 십일 번이에요.
그러겠죠. 축복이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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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게 아, 한방 막권이고, 세 구멍 정도를 후공으로 간다면은 에, 제 마번엔 없는데 오늘 오전에 좀 보니까 이 번 금성세계가 요주이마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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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요. 예.
뭐 삼 번 경부도령보다 사실 뱅 가려고 마음 먹으면 이가 더 빨라요.
예.
훨씬 빠릅니다.
아, 그렇죠.
제가 봤을 때는.
음, 그래요. 맞,
경부도령은 항상 천칠백 약한 편성에서 어거지로 선행 갔던 말인데, 이 금성세계는 이 단거리에서 뱅을 그냥 시원하게 나왔던 말이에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 번이 앞에 간다라면은 에, 혹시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.
예. 예. 예.
기록은 주행검사 재검 때 그 기록이 늦은데 에, 여유는 상당히 많았어요.
예.
그래서 이 번은 제가 현장에서 가져가고, 에, 오 번 에, 썬파이팅이 천칠백 입상 경험이 있는 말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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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죠.
최근에 십이 조에서 부민호가 만져놓은 말들이 배당을 계속 쏘고 있는데 이번에도 말이 좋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오 번을 한번 가져가고 육 번 소아라바바를 어, 노리겠습니다.
예, 그래요. 예. 아,
이게 음, 조금 체구가 작은 단점이 있어도 순발력이 있습니다.
예.
이 말도.
음, 예, 예.
에, 오늘 기수도 마음에 들고 어, 앞선에서 레이스 풀어갈 수 있는 말이라서 소아라 바바까지는 배팅권에 가져갈게요.
예. 예. 예.
원래 제가 포인마 칠 번 럭키 어필도 한번 좀 보려고 마번을 잡아놨었는데 현장에서 이제 구멍수를 이제 좀 좁히는 게 낫겠다, 에, 그렇게 판단합니다.
예. 음, 음, 예. 예. 아, 예, 그래요. 예. 이번 경주는 조금 좀 혼전은 혼전입니다.
예, 혼전이에요.
천칠백인데, 예, 그래서 선행마가 버틸 것인가, 치고, 뭐, 뒤신마가 보일 것인가, 좀 그게 좀 고민인데, 이번 좀 혼전인데, 하여간 밑에 사경주 같이 딱 돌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육경주에 또 뵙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자, 이번 경주에서도 이제 민태민 의원이 이제 그 십이 번, 이 티즈 바로우즈는 실질적으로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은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그 신마죠. 두 번 뛰어가지고, 아, 일, 일 착 한 번, 이 착 한 번 되는데 아직 끝걸음이 보입니다. 십이 번은 진짜 뭐 저도 뭐 개인적으로 십이 번 뭐 가져가도 뭐 별 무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우리 십일 번에 있는 십일 번 이제 오 착의 예상을 잡아놨는데 십일 번 아직 천칠백 경험 없죠. 이게 천삼백 경험이 이제 있는데 지금 몇 분 남았나? 사십오 분. <laughs> 얘기하다 보면 아, 팔 분 남았죠. 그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일단 뭐 이 사 번, 이 러닝 넘버원, 뭐 아까 유, 저 민태민 의원은 사 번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진짜 뭐 그 주로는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은 이 아까도 제가 여기 봤습니다만은 사 번을 보긴 봅니다만 이 기록이 실질적으로 이, 이 주로 상태 삼 있잖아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십까지인데 삼이면 좀 빠른 기록입니다. 이날 빠른 기록이, 기록이 돼서 좀 어, 저 허수가 있죠. 그래서 또 구비도 또 보면은 중삼, 여기는 중이인데 어, 중삼 조금 좀 뭐랄까 좀 학꿈이하고 좀 붙었다라는 것이 지금 이를 보면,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학꿈이지만은 테이크 차지 인디의 이 자마로서 또 끝걸음을 잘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이제 육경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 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